웬일이야? 오늘 왜 안 불렀냐고 안 물어봐?
그냥 불렀는데 뭐 내가 못 들은 거겠지 뭐.
나를 불렀어.
음, 맛있네. 음, 다.
다 같은 데야. 거기 앞에 망원시장.
그래도가 똑같은 거여도 이렇게 차리고 할 때 더 맛있어지고 뭐 그런 게 있잖아.
그런 게 있어?
음, 먹어. 음.
미쳤어?
아니야, 아니야. 먹으라고. 계란말이 좋아하잖아.
이거 먹고 음식물이랑 재활용 좀 싹 다 버려줘.
응. 밥 먹고 바로 하면 되잖아.
응.
응, 맛있다. 먹어요, 빨리.
보증 섰어?
아니야. 아이, 아이, 무슨 보증이야. 미쳤어.
아니, 너무 친절하니까 이상하잖아.
아, 뭐 이상해.
뭐 사고 났어? 아니, 차 멀쩡하지?
아, 그럼, 뭐 사고야.
아니면 또 골프 가는구나.
아니, 골프 안 가. 가을 돼가지고 비싸져가지고 얘기했어, 난. 당분간 못 간다고.
그래?
응. 먹어.
그리고 친절해지니까 훨씬 낫네. 응?
음. 아니, 우리 이번에 그 추석 연휴 때 다낭 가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 그때 면세점도 들리고 아는 언니가 사진 잘 나오는데 알려줬거든. 거기 사진 찍자.
아, 진짜? 음. 좋네.
응.
음.
아싸.
내가 엄마랑 최근에 막 이제 통화했는데 엄마가 뭐 연세가 있으신지 막 뭔가 좀 우울해 하시고 적적해 하시고 막 그런 것 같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다낭 갈 때 같이 엄마랑 가면 어떨까 해가지고
무슨 말도 안 되는. 우리 비행기표도 다 예약해놓고 숙소까지 다 예약해놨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갑자기.
봤는데 아직 자리가 있더라고. 숙소는 뭐 가, 같이 쓰던가 아니면은 뭐 옆방에 뭐 조그맣게 방 하나 뭐 이렇게 하든가 뭐.
아, 안 돼. 무슨 말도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난 계획한 거 다 있단 말이야. 안 돼. 왜 무슨 미리 말이라도 드렸냐?
대답을 안 해. 했어? 말했어? 했어? 했냐고 지금 묻잖아. 지금 몇 번을 물어. 했냐고. 어?
아니, 어, 어. 아니 근데,
아, 그걸 나한테 상의도 없이 말하면 어떡해. 상의라도 해야지.
아 근데 엄마한테 뭐 그렇게 가자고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같이 가면 어때요? 그냥 요, 요 정도만 한 거야.
아, 그게 그거지.
응, 뭐, 뭐 엄마한테
아, 그래서 그걸 지금 이제 와가지고 전화드려서 가지 말라고 좀 어떡해. 다 얘기해놨다며.
다는 얘기 안 했다니까. 그냥 뭐, 뭐 의견만 물어봤다니까.
그 간다고 하셨어?
그냥 처음에는 그냥 뭐 니들끼리 갔다 오는 게 낫지 않냐 뭐 이랬는데, 어, 네 했지.
그럼 네 하지.
근데 엄마가 친구들이 다낭 좋다고 하더라 뭐 그, 그러더라고.
아니, 그걸 나한테 상의도 한마디도 없이 그렇게 막 진행하면 어떡해. 어? 나한테 한마디라도 물어봤어야지. 하, 그럼 우리 엄마 아빠는, 우리 엄마 아빠는 집에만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떻게 된 건데? 어? 그래서 나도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한테 물어볼 거야.
응?
아, 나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물어볼 거야. 갈 건지 안 갈 건지.
그 비행기표랑 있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.
어, 엄마. 어, 아니, 요번 추석 연휴 좀 길잖아. 아, 그래서 나, 어, 임서방이랑 다낭 가려고 그러는데, 아, 엄마 아빠도 모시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. 어. 아, 알겠어요. 갔다 와서 그러면 연락드릴게. 응? 예.
몰라시는데?
아, 덥고 습한데 싫대.
맞아. 왜냐면은 그 나이도 있으신데 그런데 잘못 갔다가 또 물갈이하고 그러면은 병원도 오는데.
그럼 미리 말이라도 해놓지. 그러면 어머님이랑 숙소라도 따라붙지. 어떻게 방을 가.
아니, 숙소는 내가 한번 알아볼게.
아, 됐어. 나 몰라. 그냥 자기 어머님이랑 둘이 가고 나도 우리 엄마 집 가서 쉴 거야.
아니, 어떻게 그래.
자기도 이렇게 멋대로 정했잖아. 나도 멋대로 정할 거야.
아니, 근데 엄마한테 내가 뭐라 그래, 그러면.
아, 그냥 어쩔 수 없이 나 일 생겼다 그래.
그 말하기 좀 애매하지 않아? 그러면?
아, 진짜 짜증난다, 진짜. 아니, 그걸 왜 혼자 그렇게 멋대로 정한 거야, 도대체?
어, 알았어. 그럼 이번에만 이렇게 가고 다음에는 장모님이랑 이렇게 다 모시고 한번 가자. 그러면. 어? 동남아 말고 저 시원한 데 저기 뭐 몽골이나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나 자기랑 어머니랑 둘이 가. 아, 진짜 짜증나.
자기야, 잠깐 얘기 좀 해. 자기야, 나와봐.
자기야, 나 씻는다.